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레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데요. 저가 이거 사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뜯어봤답니다. 그래서 그래서 뜯어봤어요. 그럼 봉지가 없을 거예요. 제가 아까 봤던 제품은 이거 이거 알렉스 알렉스 알렉스랑 늑대였는데 그게 다 팔려고 어떤 거 있었으면요. 이 검이 있고 어떤 거 있냐면 검이 있고 이거랑 또 뭐 있던데 하나? 뭐였지? 크리퍼도 있더라고요. 여긴 없지만 크리퍼 있습니다. 여튼 여러분 이렇게 해준다. 테이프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비닐봉지 있는데 그래서 팔도 있답니다. 음, 여기 설명서가 있는데 전 설명서가 필요했답니다. 이거 어, 처음은 그냥 씻고 뭐 이거랑 이렇게 있고 이걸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꽂아주세요. 두 개씩 꽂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아, 엄마 머리가 이렇게 거꾸로 됐네요. 잠시만요. 아, 아. 잠시만요. 어디 갔지? 잠, 잠시만요. 아, 맞다. 여기구나. 여기에 이렇게 꽂아주시고 원래 이거부터 해야 되는데 엄마 이렇게 하고 이걸 여기 이렇게 좀 이렇게 되는데 그쪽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쪽으로 이렇게 뒤로 꽂아줍니다. 끝 양은 양은 끝이고요. 이제 얘는 이거 팔 끼워놨어요. 저거 혼자 낀 거고요. 이렇게 끼워놓고 끝! 어머, 이렇게 이게 끝이고요. 이렇게 그냥 어머, 이렇게 이런 제품이고요. 이렇게 제, 제품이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이 제품은 이거였답니다. 이거 이 제품 다이소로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갖고 싶었는데 뭐 잠시만요. 이 무게가 저거 있다고 생각하고 아, 이 삽을 그리고 저거죠. 저 그냥 크리퍼 살라고 하다가 샀답니다. 이게 꼭 씻고 그러다가요. 어, 거미는 막 조립하기가 어렵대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샀고요. 뭐 이렇게 표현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똑같이 못하지만 그냥 똑같이 해보도록. 넘어지겠지만 일단 다리가 이렇게 되면 음, 목이, 머리 쪽이 무겁기 때문에 막 이렇게 음, 음, 아니다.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 어머머, 이렇게 하면 머리가 무거우니까 이렇게 잘 못해가지고 얼굴 쪽 보여줘야죠. 전 투명색으로 왜냐면 투명색 바꿔서 미니언즈 살려고 하다가 이거 샀답니다. 그리고 네모난 얼굴 놓고 아, 이 자꾸만 오, 오 진짜 안 한다. 쏙, 쏙. 그거요? 이렇게 하면 끝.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도 써주시고요. 어, 엄마. 안녕. 안녕. 아, 잠시만. 네, 이거 말고 또 있는데 얘요. 얘 좀 알려주세요. 얘를 몰라가지고. 아무튼 안녕.